때야 때야 나와라. 후두둑 후두둑 문지르기만 하면 때가 우수수. 때는 벗겨내고 깨끗한 피부로 변신. 때밀이의 혁명 맥스 때밀이 육 종. 힘든 때밀기, 손상된 피부,
어, 허리야, 아우. 아우, 피부가 빨갛네. 아우.
이젠 맥스 때밀이 하셔야죠. 문지르는 족족 때가 줄줄줄, 피부 손상 염려 적고 피부는 매끈 맥스 때밀이.
정말 잘 밀리는지 볼까요? 양팔에 매직으로 쭉쭉 긋고 일반 때타올로 하면 그대로죠. 맥스 때밀이는 와, 싹 지워지네요. 정밀한 이중 구조로 설계. 구석구석 때를 쏙쏙 뽑아내듯이 제거. 피부 손상 염려 없이 때만 때밀이.
보세요, 보세요. 때밀기 전 허연 각질들. 어휴, 모공이 다 막혔네, 막혔어. 하지만 때밀이로 싹 밀어준 다음엔 이렇게 말끔합니다. 대단하죠?
팔뚝때는 물론 목과 어깨때도 팔꿈치 굳은 살도 싹. 맥스 때밀이. 무릎 각질도 싹. 맥스 때밀이. 발 뒤꿈치 각질도 싹. 맥스 때밀이.
맥스 때밀이 한 장은 체험분 써보시고 결정하세요.
잠깐! 때밀이 육 종 중 한 개는 체험용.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반품 환불 오케이.
짜잔! 등미리도 있습니다. 손잡이로 쓱쓱 닿지 않는 등도 혼자서 개운하게 밀어보세요.
편리한 손잡이, 도톰한 쿠션감, 롱타입 등밀이 하나 더. 혼자 때밀 때도 아주 유용하게 다리도 쓱쓱 싹싹.
밀고 나면 진짜 진짜 개운하고 시원해요.
벌건 피부 손상 염려 다운. 때가 싹 빠지고 피부는 매끈하게. 때밀기 힘들어하시는 어르신도, 피부 약한 어린이, 여성들도 온 가족 맥스 때밀이.
맥스 때밀이 하고 나면 때와 각질은 싹, 피부는 반짝반짝. 때장갑 무려 다섯 장에 등미리 하나 더, 육 종이 이만 구천구백 원? 우와, 게다가 때장갑 한 장은 체험분. 써보고 결정하시면 되니까 망설일 일 없겠죠?
때장갑 무려 무려 오 종, 등미리까지 하나 더. 오 종이 아닌 총 육 종, 육 종을 다. 기절 초품가 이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할인까지. 잠깐! 때미리 육 종 중 한 개는 체험용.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반품 환불 오케이.
육 종인데도 가격이 진짜 저렴해요. 체험분 써보고 반품해도 된다니까 믿을 수 있잖아요.
오래 불릴 필요 없습니다. 비싼 돈 주고 세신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젠 맥스 때밀이로 마술처럼 때가 술술 정말 신기해요. 때장갑이 오 종, 손잡이 달린 등미리도 하나 더. 총 육 종이 우와, 이만 구천구백 원? 이 가격 정말 다시 만나기 힘드실걸요?
때야 때야 나와라. 후두둑 후두둑 문지르기만 하면 때가 우수수. 정밀한 이중 구조로 설계. 구석구석 때를 쏙쏙 뽑아내듯이 제거. 피부 손상 염려 없이 때만 때밀이.
때밀이 덕분에 피부가 매끈매끈 보드라워졌어요. 정말 신기해요.
허연 각질 피부도 매끈. 굳은 살에 박힌 때도 보들. 아이들 때 밀어줘도 아프지 않아. Good. 얼굴부터 팔, 다리, 발까지 전신의 때를 싹 맥스 때밀이. 편리한 손잡이, 도톰한 쿠션감, 롱타입 등미리 하나 더. 혼자 때밀 때도 아주 유용하게. 다리도 슥슥 싹싹.
힘 하나 안 줘도 때가 술술 아주 아주 편해.
공인기관 열 가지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확인 완료. 어린이 안전기준 확인. 안심하고 온 가족 사용하는 맥스 때밀이.
때장갑 오 종에 롱타입 등미리까지 육 종을 다 드리는 정품 맥스 때밀이 절대 잊지 마세요.
맥스 때밀이. 때장갑 무려 무려 오 종, 등미리까지 하나 더. 오 종이 아닌 총 육 종, 육 종을 다. 기절 초품가 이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할인까지. 잠깐! 때밀이 육 종 중 한 개는 체험용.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반품 환불 오케이. 값비싼 세신 단 일 회 비용도 안 되는 이만 구천구백 원에 때밀이 총 육 종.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